안녕하십니까. 저는 LX Z:IN 인테리어 지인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에서 고객 상담을 담당하고 있는 이혜주 마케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지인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저와 함께 지인스퀘어 대구점 랜선 투어하러 가보실까요? LX Z:IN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제품은 물론 가전과 가구까지 리모델링에 필요한 모든 제품을 원스톱으로 편리하게 쇼핑하는 경험을 고객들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. 지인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은 고객에게 편리하고 즐거운 인테리어 쇼핑 경험을 제공하고 더 나아가서 고객과 공간을 연결하는 전시장입니다. 지인스퀘어 대구 전시장은 삼백구십 평 규모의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. LX Z:IN 인테리어 최신 키친앤바스 제품은 물론 창호, 바닥재, 벽지, 도어 등 주요 자재들이 실제 주거 공간처럼 적용된 전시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제품 구조 및 특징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자재 라이브러리까지 최적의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주거 공간 타입 전시관은 열여덟 가지의 다양한 라이프스타일별 공간으로 꾸며져 방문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특히 LX Z:IN 인테리어의 최신 프리미엄 바스와 키친 제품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. 다양한 컨셉별 공간을 보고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를 선택하고 상담받을 수 있답니다. 특히 모델하우스 공간은 사십이 평, 삼십칠 평 규모의 대구 지역 아파트의 평면도를 실제로 구현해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. 여기에 엘지전자의 가전제품, 가구도 함께 배치해 집 전체 인테리어를 보다 현실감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자재 라이브러리에서는 약 백육십 종에 이르는 바닥재 제품과 주방 가구에 쓰이는 인조대리석 상판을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포인트! 키친랩 코너에서는 키 높이에 맞춰 주방 가구 높이를 체크할 수 있는 LX Z:IN 키친 제품만의 특장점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.
이곳은 비투비나 재건축 고객분들을 위한 공간인 론첼존인데요. 시스템 창호, 고급 원목마루, 이스톤 등 최근 재건축 시장에서 인기 있는 프리미엄 제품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. 지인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은 고객이 인테리어 전시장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LX 하우시스의 오랜 고민의 결과물이 담겨있는 곳입니다.
인테리어는 복잡하고 어렵다고만 생각했는데요. 백화점 쇼핑하듯이 쉽게 방문해서 둘러볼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고 인테리어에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또 넓은 공간에 실제 집처럼 꾸며진 인테리어 공간을 보니까 편리하고 즐거운 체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저희 지인스퀘어 신세계 대구점은 대구 지역에서 처음 선보이는 LX Z:IN 인테리어 전시장인데요. 인테리어를 전혀 모르는 초보부터 남다른 안목과 감각을 지니신 고객분까지 저희 전시장에서 즐겁게 쇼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인테리어가 고민이라면 바로 이곳! 다양한 인테리어 자재를 직접 비교하고 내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공간까지 경험할 수 있는 지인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에 꼭 방문해보세요.